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예, 같이 읽습니다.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아멘. 네. 어제 MBC TV에서 이태원발 2차 감염자들이 이제 클럽에 갔다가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그들이 가르치는 학생들이 감염이 되었습니다. 확진자가 되었고 그 확진자들이 다니는 인천의 두 교회 3차 감염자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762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모두 음성인 것을 두고 거기 제목에 이번엔 달랐던 교회라고 하는 타이틀을 붙인 것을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집단 감염의 상징이었던 교회가 달라졌다고 뭔가 칭찬하는 듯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걸 보는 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속이 상했을까, 얼마나 안타까웠을까. 여러분, 교회는 처음부터 그렇게 철저히 방역을 했습니다. 교회에서는 감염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왔던 감염자와 감염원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핀 바로는 신천지를 통한 감염이었습니다. 들어가서. 그리고 신천지가 분명히 이단이고 예배 드리는 가운데 감염자가 나온 경우는 구원파, 그리고 JMS라고 하는 정명석의 이단, 그리고 만민중앙교회라고 하는 이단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세상은 알아주지 않고 오히려 오해하고 비방했습니다. 언론과 또 정부에서 그런 부분들을 부각시키면서 전면에 내세우다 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전도의 문이 아주 좁을 정도로 닫혀버리고 갇혀버린 것 같은 그런 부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 가정에 한 아이가 태어나는 기사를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오늘 여기 2절에 보니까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고 그래요. 여기 잘생겼다고 하니까 아이가 잘생겨서 엄마가 숨겼다 생각이 싶은데, 이걸 히브리 원어로 보면은 그 아이가 존귀하게 여겨져서라는 뜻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귀한 아이를 보내셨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큰 뜻이 있어 이 아이를 보내셨다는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러기에 그 아이를 하나님이 보내신 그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 아이를 석 달 동안 최선을 다하여 그 아이를 숨겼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를 숨긴 여인은 여기 이름이 나와 있지 않지만은 요게벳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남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미리암입니다. 그에게는 이제 두 아이가 있었습니다. 딸아이가 먼저 나왔는데 그 딸의 이름은 미리암이라고, 아마 그때 당시에 13, 4 정도로 아주 나이가 들었고, 그리고 첫째 아들의 이름은 아론입니다. 한 3살, 4살 정도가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을 낳을 때 여러분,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청천벽력 같은 절대 군주인 파라오의 명령이 주어집니다. 이스라엘 히브리 사람들 가운데 아들을 낳으면 다 죽여야만 한다입니다. 아들을 낳았는데 히브리 사람이 그 아들을 남겨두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바로 그때 아이를 낳은 거예요. 그 아이를 죽이지 않기 위하여 석 달 동안을 숨겼습니다. 최선을 다하여 숨겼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울음소리가 나고 이렇습니다. 가정 안에서 또 주변에 이렇게 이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이를 숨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아이를 숨겼습니다. 하나님 주신 존귀한 아이이기 때문에.
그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석 달을 보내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지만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그들의 힘으로는 그 아이를 지킬 수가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때 어떻게 하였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여러분, 이때 당시에 히브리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의 파라오의 엄청난 명령을 통한 고역을 통해서 너무도 힘들고 너무도 고통스럽게 부르짖을 때였다는 것을 그 앞에 보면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죠. 1장에, 그래서 우리가 새벽 기도에 1장과 2장을 연결해서 보면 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 도시나 그리고 피라밋이나 스핑크스나 그 밖에 엄청난 일에 동원을 시켜서 고된 노역을 시키는데 그것이 견디기 너무도 힘들고 어려워서 저들이 비로소 어떻게 해요? 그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러던 차에 저들이요, 사랑하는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을 지켜야 되는 그런 고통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특별히 이 가정에서는 하나님 앞에 이 아이 때문에, 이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다고 믿습니다. 아이고 죽었구나 하고 염려되고 낙심되고 어려울 때 그 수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는 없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나라와 그 민족이 바벨론 앞에 이제 멸망하는 것이 초읽기로 눈앞에 들어왔을 때 그 나라의 멸망을 막기 위하여 왕 앞에 나가고 외치고 외쳤지만 결국은 그는 더 이상 외칠 수 없도록 붙잡혀서 어떻게 해요? 시위대 뜰에 갇혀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앞이 캄캄합니다. 소리쳐야 하는데 우리는 망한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에 항복해야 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 그러나 아무리 외치고 외쳐도 들어줄 사람이 없어. 수렁에 깊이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33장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면서 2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내 자신을 지키고 내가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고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지키고 내가 어떻게든지 잘하려고 지키려고 보호하려고 숨기려고 감추려고 몸부림쳐보지만 여러분, 우리 인간의 힘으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한계 상황이 도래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때 어떤 사람들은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어떤 사람은 포기하고 미쳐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그와 같은 때 하나님을 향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그들의 고통과 아픔을 권면하며 위로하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어서는 어떤 것도 마지막이나 끝은 없습니다. 끝이라고 하는 그 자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시작 지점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을 갈대 상자라고 잡았습니다. 갈대 상자는 기다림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그들이 숨겨야 됐고 더 이상 숨길 수 없어서 지켜야 됐던 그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 갈대 사이에 그 상자가 머물러 있게 하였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곳에 정결예식처럼 나일강은요, 지금도 그렇지만 애굽 사람들에게서는 신성한 강입니다. 그곳에서 목욕하는 것이 바로 자신들의 신들을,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는 것 같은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곳에 애굽의 절대 권력자 파라오, 그 파라오의 딸이 간혹 온다는 사실을 알고 그곳에 놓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될지는 알지 못합니다. 바로 갈대 상자에 사랑하는 아이를 그 안에 놓아두고는 먼 발치에서, 여기 보실까요? 4절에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어떻게 되는지라고 멀리 서 있습니다. 가까이 가면 큰일 나. 멀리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바로 그 누이를, 그리고 그 아이를 거기에 갖다 둔 그 어머니가 뒤에서 그 광경이 어떻게 될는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고 기다리면서 거기에 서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는, 그래서 바로 그 갈대 상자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숨막히게 지켜보고 있는 시간들입니다. 그 시각은 일각이 여삼초와 같습니다. 기다림이 너무도 긴박하고 간절하여 아주 짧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3년같이 길게 느껴진다는 말같이 숨막히고 피를 말리는 시간들의 연속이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봅니다. 주여 주여 하고 주님만 의지하고 기대하고 주님께 기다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기대하고 의지하는 것이 여러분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바라보고 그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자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기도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기다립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하나님에 대한 소망의 줄을 놓지 않고 다른 모든 줄은 다 끊겨진다. 이것만은 주여 하고 끝까지 잡고 있습니까? 다윗은요, 시편 37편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37편 39절에서 말하기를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말미암나니 그는 환난 때, 여호와는 환난 때 그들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의 요새이시로다. 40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우리 같이 하실까요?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기다리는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내 염려를 주께 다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의지하고 맡겨서 주님의 품 안에 그를 기대하고 있을 때 하나님 우리를 책임지고 돌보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이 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가만히 의지하며 기다리는 이 요게벳 앞에, 그리고 그가 위로하고 힘을 주어 그 앞서 보낸 그의 딸 미리암 앞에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아이가 우는 소리를 듣고 그 아이를 본 이 파라오의 딸 공주가 그 아이가 그 아버지가 태어나면 모두 죽여버리라고 했던 히브리 남자아이인 것을 보고는, 아, 이렇게 처참하게 이렇게 버려져 이렇게 되어지는 그 아이를 보고 그 아이가 우는 모습을 보고 이 마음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감동하셨습니다. 그 아이가 너무너무 불쌍해. 이 아이는 내가 책임지고 지키리라. 이 아이를 내가 살리리라. 그리고는 그 아이를 향한 정말 귀한 마음이 발동할 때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조그마한 소녀아이가 와서 그 아이의 젖을 먹일 수 있는 유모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누가 등장합니까? 그 아이를 지키기 위하여 그 아이를 품에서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내놓았던 그 아이의 어머니가 등장을 합니다. 그 아이의 어머니를 보고 공주는 말합니다. 이 아이를 나를 위하여, 이 아이를 젖을 먹이고 이 아이를 키워주세요. 그리고 그 갈대 상자에 울리던 그 아이를 들어서 누구의 품에 안겨줍니까? 누구의 품에 안겨줘? 누구의 품에? 바로 요게벳의 이 아이의 어머니의 품에 그 아이를 다시 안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 아이는 물에서 건져졌어. 그 아이는 어머니의 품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대놓고 그 아이에게 젖어주고 하나님 앞에 그 아이를 위하여 기도해주고 말씀을 가르쳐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이스라엘 역사에 빛나는 별과 같은 출애굽의 역사를 하나님 앞에 온유함으로 사명을 맡고 감당했던 모세가 되었습니다. 여기 또 한 어머님의 기다림이 있습니다. 아들이 방탕한 생활을 하며 마니교를 빠져버리고 세상의 많은 인기에 마음이 뺏겨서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던 아들. 어머니 모니카는 아들 어거스틴이 방탕한 생활, 잘못된 종교에 빠져 돌이키지 못하는 것을 보고 안타까워하면서 그 아들을 위하여 애타게 기도하였습니다. 기도하기를 1년, 그리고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9년, 10년 애타게 사랑하는 아들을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들 어거스틴에게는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날로 더 심하여만 져갔습니다. 모니카는 맥이 빠질 지경이었습니다. 아무런 자기 교구에 존경하는 암브로스 감독을 찾아가 흐느껴 울며 호소했습니다. 감독님, 제 아들 어거스틴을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버리시나 봅니다. 제가 아무리 애타게 오랫동안 기도해도 하나님은 저의 기도를 들으시지 아니하시나 봅니다. 제가 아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위하여 10년을 하루같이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변화가 없고 오히려 그의 죄가, 그의 악행이 더 심하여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쩌면 좋습니까? 하고 한참을 흐느껴 울었습니다. 이때 가만히 앉아서 눈물을 흘리며 안타까운 심정으로 호소하는 모니카의 모습을 본 암브로스 감독은, 자매님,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는 아들은 결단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계속 기도하세요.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아들을 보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의 상태를 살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계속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역사상 가장 빛나는 인물 가운데 한 인물인 어거스틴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기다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를 끝까지 의지하는 자의 능력이 되십니다. 요새가 되십니다. 기적이 되십니다. 힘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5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에게도 금쪽 같은 자식이 있는데 내 생명을 내주고 이 아이를 내 생명을 내놓더라도 바꿀 수 없는 여러분 금쪽 같은 자식이 있죠. 사랑하는 아들이 있죠. 그런데 내가 그 아이를 위하여 최선을 다했는데 절대로 지킬 수 없을 것 같고 자꾸만 반대 방향으로, 다른 방향으로, 악한 방향으로만 달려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생각만 하고 그 아이의 얼굴만 봐도 가슴이 답답합니다. 속이 부글부글 끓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사랑하는 이가 꼭 자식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사랑하는 부모님일 수 있고, 내 사랑하는 형제일 수 있고, 내 사랑하는 이웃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 속만 끓이고 그러다가 그 스트레스와 그 압박감 때문에 병을 앓고 지도 죽고 나도 죽고 그도 죽고 나도 죽고 그렇게 무너져야 합니까? 아닙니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난의 끝자락에 우리에게 감동하셔서 우리를 기도회로 불러주십니다. 기도하게 하십니다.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손 쓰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모세의 어머니처럼, 어거스틴의 어머니처럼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기도하십시다. 때가 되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보여주십니다. 함께하십니다. 우리는 올해 5월달 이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왜 내 어머니는, 왜 내 아들은, 왜 내 딸은, 왜 내 사랑하는 아들은 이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힘겹고 어려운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를 향하여 감동하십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도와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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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